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완벽한 큐브 출력을 위한 큐라의 다섯 가지 설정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XYZ calibration cube를 절대 출력하지 말아라 뭐 이런 영상을 남겼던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의 핵심은 이것을 이용해서 calibration을 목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들이었고요. 아, 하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이 큐브를 출력함으로써 reference 샘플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걸 통해서 내 프린터가 얼만큼 잘 출력이 되는지 출력 성능이나 quality 등을 볼 때 XYZ cube를 지금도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드웨어적인 문제 때문에 출력이 잘 안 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하드웨어의 각 파츠들을 갖다가 안정적으로 만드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 중에는 슬라이싱 조건에서 문제가 있어서 출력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드웨어 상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도 슬라이싱 때문에 출력물이 엉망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때 슬라이싱 문제인지를 모르게 되면 우리는 뭐 엄한데 하드웨어적인 멀쩡한 부분을 다 떼었다가 바꾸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Cura 슬라이싱에서 진행하는 완벽한 큐브를 위한 설정 조건에서는 일단은 slicer 조건을 완벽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하드웨어적인 것들을 봐야지 우리가 보다 하드웨어적인 문제점을 잡는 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사설은 이 정도로 하고요. 바로 슬라이싱 조건들을 한번 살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infill 내비침 해결이라고 제목을 했는데요. 출력을 하다 보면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제가 북리지의 삼디 불량사전 ghosting 편에서 한번 공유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표면에 slicer 미리 보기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는 형태의 뭔가 울룩불룩한 부분이 나타나는 경우, 그럴 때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슬라이스의 조건만 잠시 바꾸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표면에 이상한 수직 라인이 도출되는 이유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XYZ 큐브 미리 보기를 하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 보시면요. 이런 infill 라인, 이렇게 내부 채움 라인이 보이실 겁니다. infill과 외벽이 닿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닿는 부분은 그냥 닿는 것이 아니라 내부 채움 오버랩이라고 하는 오버랩 비율에 따라서 닿게 됩니다. 즉, 오버랩 비율이 이 값이 높으면 벽면과 infill이 더 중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효과를 내주냐면, 여기에 있는 infill선이 만들어지고 나서 내벽과 외벽이 이동을 할 때 필라멘트는 바로 녹았기 때문에 약간 유동적이거든요. 그래서 infill 오버랩이 된 영역만큼 얘가 지나가면서 약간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쪽이 튀어나오고요. 그리고 요거를 할 때도 여기도 살짝 튀어나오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요 외벽을 할 때도 조금씩 조금씩 튀어나오는 양이 줄어들겠지만 마지막 외벽에서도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언뜻 정면에서 볼 때는 안 보일 수 있지만 약간 각도를 기울여 빛을 비추면 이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바로 방금 보셨던 이 사진의 이 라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인이 infill 오버랩에 의해서 발생한 문제이기 때문에 내부 채움 오버랩 비율을 낮추시면 됩니다. 어떤 프린터에서는 이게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디폴트로 되어 있는 것도 봤는데요. 어, 저는 한 십 퍼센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가장 확실하게는 영으로 줄이는 거겠죠. 하지만 영으로 줄일 경우에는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벽과 infill 간에 살짝 닿는 부분이 있는 게 좋은데, 그러면 그 역할을 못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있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는요, 다른 방법을 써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벽 두께를 조절하는 겁니다. 어, 원래 이 정도 세 겹일 경우에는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세 겹 정도가 안 되고 두 겹 정도로 해서 세팅을 만들어 놓을 때 튀어나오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세 겹 혹은 네 겹 정도로 올리면 바로 해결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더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요, 아까 처음에 요게 나타나는 이유가 infill 라인이 형성되고 나서 벽이 이렇게 필라멘트가 이동을 할 때 튀어나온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벽부터 하고 infill하면 그런 일 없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어, 요 설정에서 벽 앞에 내부 채움, 영어로는 infill before wall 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ghosting 현상이 있으신 분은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 체크를 해제하시면 앞에 뭐 벽 두께나 이런 것도 조절을 하지 않으셔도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seam 사용자 설정에 관한 팁입니다. 출력을 하고 나면 이런 결과의 큐브를 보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특히 큐라로 슬라이싱해서 출력할 경우에 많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데요. 글자가 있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 간에 어떤 단차가 형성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이것도 원리를 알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사실은 이게 seam이거든요. 레이어에서 시작점과 끝점을 나타내는 이 선이 모여 있을 때 seam인데, 출력을 하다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출력의 시작점과 중간 지점 그리고 끝점에서의 선폭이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필라멘트를 압출을 할 때 압출 기어가 돌아갔을 때 곧바로 리니어하게 즉각적으로 적용이 되지 않기도 하고요. 이동할 때 가속, 감속, jerk라고 하는 속도가 증가하고 늦춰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필라멘트의 굵기는 초반에 하고 중간하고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프린터의 세팅과 환경에 따라서 초반은 더 굵어질 수도 있고요. 혹은 초반에 더 얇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여기는 초반이고 이쪽은 초반이 아니다 라고 하면 이 부분은 얇고 이 부분은 두껍고 혹은 그 반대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자, 한번 여기 슬라이싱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브에서 여기에 extruder를 이렇게 제거하고 이동을 체크하시면 이동된 선이 보이죠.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에 보시면 여기 진한 파란색과 옅은 파란색 이렇게 보이지 않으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 이유는 아마 combing, 이동선 때문에 그런데요. 이동해서 combing mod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모드라고 되어 있고 수축 없을 때 최대 빗질 거리가 영이라고 되어 있으면 이 부분이 전부 다 파란색으로 나옵니다. 진한 파란색과 옅은 파란색의 차이는 retraction을 하면서 이동하느냐 아니면 retraction을 하지 않고 이동하느냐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수축 없을 때 최대 빗질 거리가 영이라고 한다면 전부 다 진한 파란색, 즉 retraction이 없이 이동하는 것을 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거는 combing mode를 끄거나 혹은 모드로 할 경우에는 일 밀리미터 정도의 수축 없을 때 최대 빗질 거리를 세팅을 한 다음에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출력할 때 내부의 거미줄도 없이 보다 더 좋은 결과를 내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부분이 이쪽은 진하고 가운데는 없습니다. 비어 있습니다. 요게 다른 레이어로 딱 들어가 보면요. 요게 이런 식으로 진하게 있죠. 이 부분이 시작점과 끝점을 나타냅니다. extruder로 하고 보면요. 얘가 어디서 시작하냐면 이런 식으로 X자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쪽은 다른 진행이 돼서 나오는 부분과 굵기가 다를 겁니다. 그런데 여기 위로 올라가게 되면 다시 이렇게 보면 여기가 시작점이죠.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작점과 중간 지점, 끝점의 굵기가 아주 미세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좋은 프린터일수록 이 차이를 줄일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죠. 뭐 어, 리니어 어드밴스라고 하는 마를린의 기능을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런 기능을 통해서 조금 보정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쪽이 시작점으로 seam이 몰려 있는 것과 글자 부분에 seam이 있는 부분과의 차이 때문에 글자가 있는 엑스와이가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 간에 이와 같이 단차가 있는 것처럼 볼 수 있는 거죠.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seam을 한 곳으로 모아서 어, 같은 곳에 시작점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큐라의 세팅에서 보시면 Get Seam Alignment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없을 경우에는 상단에 톱니바퀴를 눌러서 그 부분을 체크해서 활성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게 되시면 날카로운 모서리라고 디폴트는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사용자 지정을 누르시고요. 경계 위치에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seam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와이가 이쪽, 이쪽 두 군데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엑스, 와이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이쪽 앞에서 보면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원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앞으로 됐을 때 후면 왼쪽 편 이 부분을 하면 여기로 심이 모일 겁니다. 아까 전에는 이 위에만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요. 어떻게 바뀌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이동과 extrude를 체크를 해제를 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 후면 왼쪽으로 심이 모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X와 Y 글자가 중간에 붕 떠서 단차 있는 것처럼 나오지 않게 되겠죠. 자, 이제 세 번째 모서리 효과 제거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출력을 하다 보면요, 이렇게 모서리가 각이 구십 도가 진 게 아니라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경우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그런데요. 일단은 하드웨어적으로는 벨트 텐션을 먼저 확인해 봐야 됩니다. 벨트 텐션이 너무 느슨하다라고 할 경우는 이 부분에 충격을 받을 때 어, 실제보다 좀 더 더 튀어나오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출력 품질을 위해서 jerk와 가속도 값을 너무 낮췄을 경우 그때도 이 부분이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서리 부분에서 노즐이 머무르는 시간이 오래 되기 때문에 그때 필라멘트가 많이 흘러나와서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큐브 사이즈를 잴 때에도 이십 밀리미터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원인이 되었던 가속도와 jerk 값을 조금 조절해 줄 수 있는데요. 큐라에서는 가속 제어 활성화와 jerk 컨트롤 사용 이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면 바로 슬라이싱 자체에서 가속도 뭐 jerk 값들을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한 팔백 정도 값을 사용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프린터에서는 또 다를 수 있습니다. 가속이 너무 세서 진동이 심하다 라고 하시는 분은 이 값을 좀 낮춰주시고요. 반면에 너무 낮아서 모서리 효과가 나올 경우는 이 값을 적정하게 조금 높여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jerk 값은 저는 이십을 쓰고 있는데요. 이 값도 뭐 오나 십 너무 낮은 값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조금 높여 보시는 것도 이 모서리 효과를 없애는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코끼리 발 제거라고 했는데요. 출력하다 보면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큐브 아래쪽에 처음에 이니셜 레이어, 뭐 한두 레이어 정도가 밑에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이렇게 튀어나오는 현상을 일명 elephant foot, 어, 코끼리 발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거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것은 높은 베드 온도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피엘에이에서 더 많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피엘에이 같은 경우는 유리 전이 온도라고 하는 티지점, 그 값이 한 육십 도 언저리가 됩니다. 그래서 베드 온도가 육십 도보다 훨씬 좀 높게 되어 있다라고 할 경우는 여기에서 서서히 물성이 흐물흐물해지게 되고요. 위에 있는 출력물의 무게 때문에 이 부분이 눌려서 옆에가 쭉 하면서 밀려 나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베드와 노즐 간의 leveling 간격, 거리가 너무 타이트할 경우에도 옆에가 첫 레이어에서 밀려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결합 파츠 같은 걸 출력할 때 코끼리 발이 무지 신경이 쓰입니다. 이 부분을 갈아내거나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 수 있는 어, 설정 방법 한 가지 소개를 드립니다. 우리가 출력할 때 공차 같은 걸 맞출 때 즐겨 애용하고 있는 수평 확장 기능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수평 확장 기능을 쓰게 되면 모델링 자체는 요렇게, 예, 요 이십, 이십 사이즈이지만 요거를 조금 키울 수 있습니다. 이십 사이즈로는 약간 미세하게 작다 라고 할 땐 좀 키우고 싶으면 수평 확장에다 확장시키는 겁니다. 이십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양쪽으로 오, 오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오씩 하면 일 밀리미터가 증가돼서 여기를 재보면 이십일 밀리미터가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안에 있는 부분도 튀어나오고 튀어나오고 하기 때문에 글자는 더 얇아지게 되겠죠. 반대로 수평 확장 기능에 마이너스를 붙여보겠습니다. 마이너스를 붙여보면 마이너스 한 일 정도 해볼까요? 네, 마이너스 일을 해서 슬라이싱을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는 그대로지만 엑스와이 방향으로 일씩 일씩, 그래서, 어, 여기가 십팔 밀리미터가 될 거고요. 글자 엑스와이도 상당히 이렇게 넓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평 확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수평 확장은 그대로 영으로 두고 큐라에서 기능 중에 첫 번째 레이어 수평 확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코끼리 발이 첫 번째에서 이렇게 밖으로 삐져서 튀어나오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수평 확장 기능을 이용해서 아예 이거를 마이너스 영 점 이 정도 두는 겁니다. 나올 양만큼을 미리 안으로 넣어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코끼리 발이 훨씬 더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이것은 ironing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알고 계신 분은 또 많이 아실 거예요. 이 ironing이라고 하는 기능 때문에라도 큐라를 사용하시는 분 계실 텐데요. 일반적인 슬라이싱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영 점 팔 노즐을 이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부각이 되어서 보이는데요. 이렇게 거친 위에 표면에서 ironing을 사용하게 되면 엣지 쪽에 있는 벽면까지 해서 전체를 이렇게 쓸어냅니다. 한번 다림질을 하듯이 쭉 다려지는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전체가 매끈하고 평평한 표면을 얻게 되는 것이죠. 물론 ironing을 그냥 막 사용할 때 오히려 표면이 더 열에 의해서 누글누글해지거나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ironing 세팅 값을 조절을 해보시면서 세팅을 찾으신다면 이렇게 매끈한 표면을 얻게 됩니다. ironing 기능은 외곽의 가장 아래쪽 다림질 사용이라는 것을 체크를 해주시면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요. top 부분 지금 보고 계신데 ironing 다림질 사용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존의 영 점 사의 굵기보다 더 얇은 굵기를 이용해서 어, 얇게 이렇게 한 겹을 하는데요. 출력된 패턴들을 다 다려버려서 매끈하게 만드는 것이죠. 네, 오늘 북리지의 큐라 슬라이싱 여기까지인데요. 이렇게 큐브를 한번 출력을 하셨다면 댓글로 한번 여러분들의 성공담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북리지의 큐라 슬라이싱 다음번에 또 새로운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